와, 비가, 이걸 보고 우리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라고 하죠. 어, 바람도 많이 불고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네요. 와, 자, 한번 보세요. 어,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나게 붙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소나기가, 어이구, 바람이 불어서 지금 우산이 날아갈 것 같아요. 어, 정말 비가 제가 이 촬영이 힘들 정도입니다. 한번 보세요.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. 아, 비바람이 너무 많이 쳐가지고 농막은 이쪽 방향은 지금 문을 닫았습니다. 너무 바람이 세서. 아, 그냥 하늘에 구멍이 난 것 같아요. 그냥 갖다 벗네요. 갖다 벗. 아, 정말 비가 많이 옵니다. 비가 오니까 이 중앙연못으로 내려오는 이 산물도 물이 이렇게 보이시죠? 꾸중물이 일어날 정도로 물이 이제 서서히 불어나고 있습니다. 내려오는 물량도 조금 이제 많아졌죠? 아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걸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. 이 산속으로 들어오니까 조금, 조금 이제 나뭇잎에, 어, 빗물이 조금 걸러지면서 조금 약해졌네요. 지금 비 내리는 숲속에 들어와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약간 좀 비가 약간은 약해졌습니다. 아까보다는. 네. 그래도 또 비 오는 날 이렇게 숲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어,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또 비 오는 그런 운치를 즐기는 것도 어, 괜찮습니다. 나름. 어, 숲은 항상 우리에게 푸근한 또 편안한 안정된 그런 정서를 느끼게 해주잖아요. 자연의 품은 항상 이렇게 우리를 편안하게 해줍니다. 어, 비 오는 날 숲속에 이렇게 있어 보면 어, 느낌이 또 다르죠. 참 좋습니다. 어, 직접 이 숲속에 들어와서 경험을 못 하신다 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, 숲속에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그러면 마음이 한결 더 어, 편안해지고 뭔가 좀 어, 서정적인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